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동명항으로 나왔는데요. 예, 파도가 조금 있네요. 예, 부딪혀서 좀 솟아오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테트라포트 좀 이쪽으로 올라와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날씨는 무척 따뜻합니다. 예, 뜨거울 정도입니다. 자, 제가 대상 어종을 찾던 중에 구독자분께서 어제 잡으신 감성돔 사진을 보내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중간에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돌랑에서 잡으셨다는데 주문진 서돌랑입니다. 엄청난 크기와 양의 감성돔을 잡으셨더라고요. 자, 오늘 좀 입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서 이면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도 올라오고 있고요. 예, 계속해서 입질이 오고 있네요. 예, 오늘은 이면수가 잘 올라오고 있네요. 지금 시간대가 9시 한 반 정도 되었을 겁니다. 자, 다른 곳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9시 반 현재 상황에서는 이면수가 동명항에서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잘 나오고 있지만 이 영상 가운데 제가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넣기 위해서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 지금 입질이 활발한 상황입니다. 이면수가 다시 몰려온 것 같습니다. 자, 시즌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자, 9시 현재 상황에 9시 30분 정도 됐는데요. 동명항에는 지금 많은 양의 이면수가 나오고 있네요. 자, 이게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계속 나올지 모르겠지만요. 지금 여기서 저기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9시 반, 시간대는 9시 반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여성분도 지금 낚시 준비를 해갖고 나오시네. 자, 요즘은 여성 낚시인들이 많으시고요. 낚시도 남자들보다 더 잘하십니다. 이 이면수는 예민해가지고 여자들이 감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자, 지금 낚시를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자리를 잡고 낚시 중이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아, 저기서도 올라왔습니다. 아, 두 분이, 저쪽은 두 분이 연속으로 올리셨습니다. 자, 저쪽에도 나오고 있고요. 낚싯대가 많이 휘었습니다. 예. 멀리 있어서 화면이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낚시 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온 것 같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한번 올라오는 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아, 멀리서 봐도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앞에도 온 것 같습니다. 아, 예, 바로 앞에 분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막바지에 이면수가 좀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동명항에 이면수가 나온다는 정보가 있은 모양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예, 저도 정보가 꽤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예, 이면수가 많이 나오는데 곳에 가보면, 예, 낚시인들이 더 먼저 자리를 잡고 계십니다. 예, 현지 낚시인들이 정보는 더 빠릅니다. 자, 여기도 하나 올라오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아, 그 옆에도 올라오고 있고요. 아, 여기 사장님도, 바로 앞에 사장님도 잡으신 것 같습니다. 예, 올라왔습니다. 아, 씨알 좋은 놈으로, 예, 이면수가 좀, 예, 그 사이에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앞에 영상을 잠깐 끊었는데요. 예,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넣기 위해서 영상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예, 그 이후로 영상을 끊지 않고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면수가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영상을 끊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한 10분 분량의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밥을 쳐주시고요. 밑밥을 열심히 쳐주시고요. 자, 이면수는 이렇게 왔을 때 밑밥을 많이 뿌려서 도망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저쪽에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너무 멀어서. 아, 여기 사장님 또 잡으셨네요. 아, 금방 잡으셨는데 또 올라왔습니다. 자, 저 옆에도 잡으셨군요. 제가, 예, 여기저기서 막 올라와서 미처, 예, 잡지를 못했습니다. 카메라가 쫓아가지 못하고 있네요. 자, 조금 있다가, 예, 어창을 보여드리려면, 예, 영상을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많이 잡으신 분들 어창을 한번, 예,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어창을 보여달라고 그러려면, 예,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영상을 잠깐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기도 올라왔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예.
자, 엄청난 양의, 저 멀리도 올라왔군요. 예, 엄청난 양의 이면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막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금방 던지셨는데 금방 또 잡았습니다. 아, 예. 제가 영상을 7분 지나가고 있군요. 7분 지나가고 있는데 3마리 올리는 걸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옆에 사장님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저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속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끊겠습니다. 예. 어창을 한번 보여달라고 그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와, 엄청납니다. 아, 튀어나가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창을 다 채우셨네, 벌써요. 몇 시에 나오셨습니까, 사장님?
4시 10분 정도?
예?
5시 10분?
5시 10분? 아, 새벽에 나오셨구나. 예. 많이 잡으십시오. 자, 이상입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기가 많이 나오니까 저도 신이 나네요. <laughs>